안녕하세요. 수입차 쌍이상 223입니다. 오늘은 기아 K5MX 2.0 LPI 디럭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K5MX LPI 디럭스고요. 2018년 1 4월 LPG 오토 은색의 83,000km입니다. 가격은 1 7 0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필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엔진룸, 운전석 조우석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2천을 나와 있고요. 키로수 예, 83,000km입니다. 지금 보신 바 같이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토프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조석, 운전석 깨끗합니다. 전반적으로요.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전동 시트, 블랙박스 채널, API 디럭스 차량입니다. 자 수입차 사기사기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실롭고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안에 www.수입차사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리스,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사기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보험사고요. 83,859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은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해서 말씀을 다 드렸고요. 기아 K5의 MX2.0 LPI 디럭스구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기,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면 www.수입차 싸기, 사기 o m 이 있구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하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K5 6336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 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 콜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24년 1년 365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휴 도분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2 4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